노년기에 들어서면 욕구는 자연스럽게 줄어든다고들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저는 수없이 들었습니다. 조용히 지나가던 어느 오후 복지관 상담실 문이 살짝 열리더니 한 어르신이 낮은 목소리로 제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나이가 들었는데도 욕구가 남아있어 스스로 놀랐다며 혹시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지 두렵다고 하셨죠. 저는 그 순간 마음이 짠했습니다. 혼자 끙끙 앓는 분이 이렇게 많을 줄은 예전엔 몰랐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내용을 이야기해야겠다고 마음을 굳혔습니다. 욕구를 자연스럽게 해소하면서 전립선 부담을 덜어내는 길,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편안한 방법을 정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쉰둘입니다. 노년 생활 습관과 영양을 함께 다뤄온 지 십여 년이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지역 보건소에서 중년 남성 생활 개선 상담을 돕는 일을 맡았고 그 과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남성 건강을 깊이 연구하게 됐습니다. 복지관과 노인회관을 직접 다니며 상담을 천건 안팎으로 진행했고 생활습관 코치 교육과 노년운동 실습 과정을 차근차근 수료했습니다. 저는 특정 질환을 판단하거나 치료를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생활 속에서 몸을 다루는 방법을 조정하면 얼마나 큰 변화가 생기는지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봐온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나누는 내용은 제가 현장에서 실제로 관찰한 사례와 국내 질병 관련 통계 자료 그리고 해외 공공연구 자료를 토대로 정리한 것입니다. 오직 구독자님들의 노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향만을 생각하며 준비한 내용입니다. 왜 이 이야기를 제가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냐고 묻는다면 저는 오래전부터 계속 들었던 한 문장이 떠오릅니다. 어르신들께서 나도 이걸 누구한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게 정말 괜찮은 건지 모르겠다. 욕구는 분명 존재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몸의 반응과 전립선의 부담은 예민해졌고 그 사이에서 혼란이 생겼다고요. 누군가는 욕구를 느끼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걱정했고 또 어떤 분은 예전과 똑같이 해도 된다고 믿으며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두 방향 사이에 더 현실적이고 더 안전한 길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욕구를 부정하거나 억누르는 방향이 아니라 몸의 상태를 살피면서 해소와 휴식 사이의 균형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되고 전문 지식이 없어도 되는 아주 일상적인 지혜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욕구는 숨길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도 아닙니다. 몸은 나이에 따라 달라지고 전립선도 민감해지는 만큼 그 변화에 맞춰 생활을 조금씩 조정하면 충분히 안전한 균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옆에서 조용히 걸음을 맞추며 그 길을 보여드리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구독자님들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노년기에 욕구가 줄지 않는 이유와 전립선 부담이 커지는 이유는 서로 다른 흐름에서 생깁니다. 국내 질병관리청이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중년 이상 남성 건강 통계를 보면 전립선 관련 불편을 호소한 비율이 전체 조사자 약 오십만 명 중 세 명 중 한 명꼴입니다. 그런데 같은 조사에서 욕구 자체는 나이에 따라 일정하게 줄지 않았다는 응답이 절반 가까이 되었죠. 이 두 자료만 보더라도 욕구와 전립선의 변화가 같은 속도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관찰됐습니다. 미국의 한 상급 대학 연구팀이 이천이십이 년 중년 이상 약 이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 욕구는 유지되거나 약하게 변하는 반면 전립선 주변 혈류 흐름과 괄약근 반응은 나이에 따라 서서히 둔해지는 경향이 보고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수도꼭지 손잡이는 평소처럼 돌아가는데 관 안쪽 압력 조절이 예전만큼 매끄럽지 않은 상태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욕구가 올라올 때 몸 안에서는 예전보다 조절에 더 에너지가 필요해지고 사소한 자극에도 전립선이 부담을 느끼기 쉬워지는 흐름이 생긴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라 욕구가 큰 폭으로 줄었다는 보고도 있는데 대부분 기존 질환이 있거나 장기간 스트레스와 수면 저하가 겹친 집단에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기초활동을 꾸준히 유지한 그룹은 욕구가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즉, 상충된 연구라고 보이지만 실제로는 집단의 건강 상태와 생활 패턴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욕구가 유지되는 분들도 있고 전립선이 예민해지는 분들도 있었던 거죠. 이 차이를 이해해야 생활습관 조정도 정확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전립선 파열이라는 표현을 종종 걱정하시는데 실제로는 전립선 조직이 갑자기 터지는 상황보다는 주변 압력이 과하게 쌓여 통증과 염증이 반복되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국내 비뇨 건강 자료에서도 급성 손상 사례는 전체의 극히 일부였고 대부분은 생활형 긴장과 혈류 정체가 누적된 형태였습니다. 그러니 과한 걱정보다는 몸 안에서 일어나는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첫걸음이었습니다. 전립선이 예민해진 걸 느끼면서도 욕구는 그대로라서 마음 한쪽이 불편해진 적 있으셨나요? 밤에 혼자 누웠을 때 몸은 신호를 보내는데 막상 움직이려 하면 전립선 쪽이 뻐근하게 반응해 걱정이 앞선 적은 없으셨나요? 예전엔 별 생각 없이 넘어가던 자극이 요즘은 괜히 부담스럽게 느껴져서 이게 자연스러운 변화인지 아니면 몸이 보내는 경고인지 헷갈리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혹시 욕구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다음 날까지 잔동한 느낌이 남아 괜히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이신 경험은 없으셨나요? 이런 감정과 상황이 하나라도 떠오르셨다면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원리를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편해질 것입니다. 이제 전립선 부담을 덜고 욕구를 자연스럽게 해소하기 위한 아주 현실적인 방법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준비물도 필요 없고 전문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의 흐름 안에서 조금씩 조정하는 방식이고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권했던 방법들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것은 욕구 신호가 올라올 때 바로 반응하기보다 몸 안쪽 긴장부터 풀어주는 짧은 완충 단계입니다. 보통 욕구가 올라오는 순간 몸이 은근히 조여드는 습관이 생기는데 이때 전립선 주변 혈류가 더 뻣뻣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욕구를 느낀 순간 딱 삼십 초만 허리를 가볍게 펴고 아랫배를 따뜻하게 만드는 호흡을 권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 아랫배를 부드럽게 들어 올리고 내쉴 때는 골반을 살짝 아래로 내려주는 느낌으로 움직이면 전립선 주변 압력이 먼저 가라앉습니다.
둘째는 욕구 해소 전에 간단한 완충 움직임을 넣는 것입니다. 걷기 십 분이나 계단 오르내리기 두세 층 정도면 충분합니다. 몸을 살짝 데우면 혈류가 부드럽게 흐르면서 전립선 주변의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아 가장 실천율이 높은 방법입니다. 셋째는 욕구를 해소하는 시간을 너무 오래 끌지 않는 것입니다. 몸이 예민해지는 시점이 길어지면 전립선 압력이 불필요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욕구가 올라온 지 이십 분을 넘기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가능한 한 짧고 편안한 시간 안에 마무리하도록 유도하면 다음 날의 뻐근함도 크게 줄었습니다. 넷째는 마무리 후 회복 단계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계를 생략하셨는데 사실 전립선 부담을 줄이는데 매우 중요했습니다. 해소 이후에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을 데워주면서 삼십 초 정도 느린 호흡을 하면 회복이 훨씬 빨랐습니다. 이 과정을 습관화하면 일시적인 통증이나 잔땡김 같은 느낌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습니다. 다섯째는 기록하기입니다. 노트에 날짜와 간단한 느낌 변화만 적어도 패턴이 바로 드러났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요일에 유난히 불편했는지, 특정 시간대에 부담이 컸는지, 해소 후 다음 날은 어땠는지 적어보면 전립선 부담이 커지는 순간들을 파악하기 쉬웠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보름에 한 번씩 돌아보도록 추천했습니다. 변화가 눈에 보이면 생활 조절의 방향이 더 명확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난이도 조절 팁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몸 상태가 유난히 예민한 날이라면 움직임을 줄이고 회복 단계를 길게 가져가는 식으로 조정하시고 몸이 가벼운 날에는 긴장 풀기 단계만 간단히 하고 진행해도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흐름과 자기 몸의 반응을 그대로 들여다보는 태도였습니다. 채워야 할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날 몸의 목소리에 맞춰 부드럽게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셨던 부분, 그리고 실제 상담 현장에서 가장 자주 반복해서 설명했던 주의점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전립선 부담을 줄이는 생활 흐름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가장 먼저 잡아드리고 싶은 오해는 욕구를 오래 참으면 전립선이 더 건강해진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국내 남성 건강조사에서도 욕구를 억누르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회음부 뻐근함이나 잔땡김을 호소하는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해소를 너무 자주 하면 전립선이 손상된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 역시 절반만 맞는 말이었습니다. 지나치게 잦은 자극은 몸의 피로도를 올리지만 적당한 조절 안에서는 오히려 혈류 흐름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즉 지나친 억제, 과한 빈도 둘 다 피해야 했고 몸에 맞는 간격을 찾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또 하나 많이 나온 오해가 민간요법이었습니다. 특정 음식이나 특정 동작이 전립선을 단번에 편하게 해준다는 이야기를 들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나 국내 질병관리청 자료나 해외 공공연구를 살펴보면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만드는 음식이나 동작은 없었습니다. 도움이 되는 식습관 자체는 분명 있었지만 그것이 전립선 파열을 막는 직접 원인으로 작용하는 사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몸을 크게 움직이지 않고도 갑자기 전립선이 편안해진다는 말은 대부분 과장된 정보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혈압약이나 혈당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욕구 반응이 평소보다 약해지거나 회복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약이 전립선에 직접 문제를 일으킨다는 뜻이 아니라 몸 전체 순환이 약간 느려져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만약 심장 관련 약을 복용 중이라면 욕구가 올라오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움이 겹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이런 변화가 나타날 때는 억지로 진행하지 말고 잠시 쉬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 상담이 필요한 기준도 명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저는 보통 다섯 가지를 기준으로 설명합니다. 첫째, 해소 후 이틀 이상 회음부 통증이 이어질 때. 둘째, 소변 줄기가 갑자기 약해지거나 끊기기 시작할 때. 셋째, 밤중 소변이 일주일에 네 번 이상 늘어나는 변화가 생길 때. 넷째, 해소 전후로 열감이나 몸살 같은 증상이 반복될 때. 다섯째, 과거에는 없던 피로감이 지속적으로 쌓일 때. 이 기준 중 하나라도 지속된다면 몸이 보내는 신호라고 보고 전문가 상담을 고려하는 게 안전합니다. 물론 이는 치료를 강요하는 기준이 아니라 몸 상태를 더 정확히 알고 생활 습관을 조정하기 위한 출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비교입니다. 많은 분들이 주변 친구들과 본인의 몸 반응을 비교하며 괜히 뒤처진 느낌을 받거나 오히려 괜찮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욕구와 전립선 반응은 개인마다 차이가 매우 큽니다. 같은 나이라도 스트레스, 수면, 약물 복용, 활동량 등에 따라 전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남의 기준을 그대로 따라가면 오히려 몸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세 가지 핵심만 또렷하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첫째, 노년의 욕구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형태가 달라지는 흐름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억누르기보다 몸의 반응을 이해하며 부드럽게 다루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둘째, 전립선 부담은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혈류 흐름과 일상의 작은 긴장이 누적되면서 서서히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거창한 방법보다 생활에서 계속 반복되는 움직임과 호흡, 회복 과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셋째, 욕구 해소와 전립선 보호는 서로 충돌하는 개념이 아니라 균형을 잡으면 함께 안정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원리를 기억하시면 앞으로의 생활이 훨씬 편안해질 것입니다. 저는 늘 같은 기준을 가지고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검증 가능한 정보만을 우선하고 단기간의 변화에 흔들리기보다는 작은 습관이 쌓여 만들어내는 결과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리 없이 지속 가능한 방법만 선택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도 모두 이 기준 안에서 정리한 것입니다. 욕구를 부정하라는 뜻도 아니고 전립선을 두려워하라는 뜻도 아닙니다. 저는 다만 몸의 흐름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나이에 맞는 방식으로 조절하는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작은 행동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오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 하나만 골라서 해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욕구가 올라올 때 삼십 초 호흡으로 아랫배를 먼저 풀어주는 것, 해소 전 짧은 걷기 십 분을 넣어주는 것, 혹은 해소 후 회복 단계에서 미지근한 물로 아랫배를 덮어주는 것 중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시도해보는 것 자체입니다.
오늘의 체크리스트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욕구가 올라오는 순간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기. 둘째, 해소 전후로 전립선 주변이 편안한지 점검하기. 셋째, 일주일 동안 세 번만이라도 짧은 걷기와 회복 단계를 실천해보기. 넷째, 날짜와 느낌 변화를 노트에 간단히 기록하기. 이렇게 네 가지만 해보셔도 몸의 흐름이 훨씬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일주일 실험 과제도 하나 드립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욕구를 느끼는 시간대와 해소 후 몸의 느낌을 각 하루 한 줄씩 기록해 보세요. 불편한 날과 편안한 날의 차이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본인에게 맞는 생활 간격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의 생활 패턴이 눈에 띄게 안정되는 모습을 꾸준히 봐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느낌과 경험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가능한 범위 안에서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로의 경험이 모이면 훨씬 더 현실적인 지혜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위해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보시면 분명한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렇듯 조금이라도 편안한 노후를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숨겨야 할 것도 아니고 억지로 참고 견뎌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몸의 흐름을 이해하고 천천히 조절하는 힘만 다시 세우면 지금보다 훨씬 편안한 일상이 열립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중 마음에 남는 부분이 있었다면 또는 앞으로 더 자세히 듣고 싶은 내용이 떠오르신다면 편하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 하나하나가 저에게도 큰 배움이 됩니다. 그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해주시면 정말 힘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이어질 노년 건강 이야기와 남성분들과 남편분들이 조용히 궁금해하던 여러 주제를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오늘 영상이 필요하신 다른 분들에게도 자연스럽게 닿게 됩니다.
그게 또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는 작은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위로와 방향이 되셨길 바랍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오늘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길을 여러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